야, 씨발년아!
자, 들어가자.
네, 작해야 돼요. 아,
나 나 왜 혼자 있어요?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
아, 이거, 아, 어. 여기로 가야 되나?
아니, 앞, 앞, 오, 앞, 앞, 왼 아니야?
아보 아브웬? 아.
아니, 앞, 오, 앞, 왼.
아니, 그거 아는데.
그, 그 오른쪽에 있는 키를 눌러야지.
그러니까.
그나님 이제 오신 거잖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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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처음이야.
가만히. 그리고 화면에 뜬 거 자기 문양을 채팅 치시면 됩니다.
뭐야, 이거 파...
어, 그거 모래시계.
나 이거 뭐야? 내가 원 아니야?
원이 두 개면 교집이에요.
개 겹쳐 있는 걸.
원 두 개면 교집이라고요.
교집이랑 원이 있어요.
저 마우스 반 마우스 반전이거든요. 안 빛나는 게 내가 안전.
안 빛나는 게?
알아서 봅시다. 음.
안전구역이 안전구역이 떠요.
이거
다, 다 개인이에요.
못 갔다.
나도 못 갔는데 안전구역?
더블 킬.
<laughs>
오, 그나님.
뭔데?
제가 저희 어떻게 하는지.
조집 죽었다. 찍어 찍어.
조집 조집.
어디야?
난, 난 다섯 시.
한 개.
난 다섯 시.
한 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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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더블 킬.
나중에 나중에 계속 하시다 보면은
죽는 추방이 아니라 잠깐 다른 공간에 갔다 오면 됩니다.
야, 이거 무슨 모양이야 이게?
네.
어떻게 생기셨는데요?
이게 뭔 모양이지?
그러니까
그게 뭐죠?
어떻게 생겼는데요?
말을 해!
말을
이게, 이게 무슨 모양이야 이게?
팔각이 없으면 팔각 아니야? 팔각이 없으니까 팔각이겠지.
팔각.
팔각 그럼 팔각.
아우, 죽어.
팔각이.
아우, 이거, 이거, 아우, 이거 반전되는 거. 이거 아홉 시 아홉 시였던 거 같은데?
죽었다. 잠깐만, 나도 아, 아 이거 채팅 쓰다가
Triple kill.
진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이거를, 어, 이거는 왜 움직이는 거예요?
안전지대라서.
겹치는데?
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보세요. 사라져요.
아, 잡혀가는 거구나. 아, 겹치는 대로 가는 거예요?
저 지금 이미 이십일 대 구예요.
오, 다 살았어?
오!
오!
이게 뭔데? 어, 찬미다.
네.
곱삼.
그거 날라오는 황금색 구슬 있거든요. 황금색 구슬을 두 개 먹고.
여기서 일단 장판 두 번 터진 장판 두 번 터지거든요. 여기 여기.
네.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아이고 맞았다.
피해야 돼요. 이러고 손 들면 나가면 돼요. 지금.
곱삼으로.
그다음에 곱삼 풀.
플러스.
그럼 피고님 여기.
선에
여기
여기에요?
선에 서 있으세요.
피고님 거기 타요.
정 중앙에 있지 말고
하나님 중앙에 있으면 안 돼요.
중앙에 있으면 안 되고.
여기 포켓에 있으라고요?
그렇죠.
어!
어?
아니!
어, 미안하다.
니는 와 죽노?
니는 왜 죽어?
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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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지, 교지, 교지. 교지.
오십일 칠, 오십일 칠.
세상에 있었어.
내 아에서 니 농담하는 줄 알았어.
어.
나도.
어?
어? 십일이 아니었어?
십일.
팔 번.
아, 그럴까요?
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숙련자면 적당히 알아서. 사, 오, 육 여기로, 사, 오, 육 여기로.
그냥 그나마님 그냥 세 시로 가면 돼요. 세 시로.
지금?
아, 아이고.
어?
어? 왜 죽었어?
어, 깨져서 죽였어요.
이제 그거 안 나와요? 모양 별똥별 떨어지는 거 맞춰서 넣어야 되는 거?
아, 그거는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그게 제일 재밌어 보였는데.
어떤가?
그 오간 오간.
그게 제일 거. 아, 헬 가시면 있습니다.
아, 헬 가면 있어요?
네.
해외요?
헬이요.
헬, 헬.
지옥이야, 지옥. 대회 아니라.
어, 나 이제 저, 저 안, 안 할게요. 볼게요.
어때요?
어, 너무 쉽게 하시는데, 나? 이제 알겠어. 아하.
잠시 후. 피고님 저기로 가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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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홉 시. 아홉 시로 와요. 아홉 시. 아홉 시로 와요.
한 시, 아홉 시. 저 살, 어, 열-
이제 카운터랑 무력 둘 중 하나 나오거든요.
그쵸,
무력을 하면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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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그럼 이제 이런 거 생기잖아요. 드셔보세요.
저 열두 시부터 찍어드릴게요. 열두 시.
네.
어, 그
이거 드시라고요. 드시라니까요?
사라, 사라졌는데.
이거 카운터.
어, 카운터.
레버클, 레버클, 레버클.
저기 보이잖아, 이번에. 이번에 보이잖아요.
이거 드셔보세요.
드시라고? 아홉 시 드시라고?
이거 중앙에 있잖아요. 네, 그거.
아, 이거 먹어요.
맞아요.
그걸 먹어야 사는 거예요. 아시겠죠?
먹어야 살아요.
아!
아씨, 안 되네.
누구, 누, 누구 사라졌는데?
한 시간.
Oh shit.
두 시간 뒤.
근데 지금 뭐지? 아니나?
왜, 왜, 왜?
창다리예요, 누가?
어, 저 비냉님 창다리인가?
왜? 원이라고요?
원,
원, 육.
집 아니, 원?
육, 육 어디?
아니 나 아닌데? 아닌데? 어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여기랑
그 다음에
그다음 영.
영. 그 다음에는?
그다음에 여기 여기 일, 일, 일.
아닌데요?
아니었네?
여섯 시 가면 돼요? 어, 되구나.
열 시.
네, 그냥 아홉 시, 아홉 시쯤, 어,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어, 그럼 두 개. 어.
아이고.
겹쳤어요? 어머. 어, 화면 한번 더 나와?
안 깨기만 하면 돼요.
열두 시, 열두 시.
안 깨기만 하면 돼요.
안 깨 안 돼.
안 돼요. 아니, 사장님.
아니 근데 여기는 깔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 한 시랑 세 시는?
아니, 저게 이, 이, 이 문양일 땐 까면 안 돼. 이 문양일 때는.
그러니까 나 그래갖고.
아니야, 방금 저거 아니었어요.
아니, 형, 방금 깔리면서 저기 했어요.
방금 저거 아니었어요. 예.
에? 뭐라고요?
깔리면서 저렇게 된 거예요. 깔리면서.
그럼 나 어디 갔어야 돼?
한
여기 깔았어야죠, 그냥. 여기서만 깔았어야죠.
네?
아, 일단 이거 하고 얘기해요. 이거 하고.
아니, 그러니까 녹화 영상을 봐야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제가 찍어놓은 거 보실래요? 제가 찍어놓은 거 있거든요.
저거는 이제 뭔, 뭔, 뭔 거냐면은, 어,
중단 박조 같은 느낌.
아니, 중단 박조보다 이제 바로 사사게 스타.
밑에 타일 나오면 되지.
어,
아, 추방 처음, 처음이네.
뭐지?
어?
아, 장비가 성나가기 직전이었어요. 그래서 죽었나봐요.
아, 빨간.
아이 눈치 없네 비님님.
일, 이, 삼. 아, 삼이잖아.
팔.
어, 그지, 그지, 그지. 아, 똑똑한 청년. 응.
어? 왜 죽었지?
이게
어? 청년.
피고님 한 번 더 증명해 보실래요?
미안하단 소리예요.
할까요?
난 팔, 난 팔 번 할 수 있어, 증명.
할까요? 저
꼭 깨고 싶습니다.
뭐고? 겠노?
어, 그래 딱 됐네. 별.
네.
아,
그 노매 아까 누구였어요? 화살 누나였나?
어, 나야.
아니, 화살.
그거 무조건 구석으로 가야 돼. 여섯 시 맨 구석 아니면 열두 시 맨 구석.
아.
자, 여기 집중 이제.
이러면은 이거
아, 민트님 증명하실래요?
필요 없어요. 빨리 깨줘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핑 찍습니다.
네.
사라지면은.
네.